안녕하십니까, 버팀목티비 임윤희입니다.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새해 첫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.
당신 기도해. 우리 아들 장가가게 해달라고 기도해.
여기는 사랑하는 동생의 오토 캠핑장 건설 현장, 어, 강원도
난 자식 걱정.
응?
양양군 현북면입니다.
아니, 아들 건강하게 해달라 기도하래잖아.
어.
원래 오늘 매스컴에서는 어, 해를, 해돋이를 못 본다겠거든요.
장가가게 하고.
왜냐면 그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몰릴까봐 못 본다겠는데,
주차장에 누가 뺐다 하면 그냥 어, 승질 내고
눈 잃어보는 거 카메라로.
어, 어김없이 지금 바닷가에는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코로나 때문에 일부러 바닷가 쪽으로 안 가고 지금 그 사랑하는 동생 오토 캠핑장 건설하고 있는 현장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
괜히 서울서 좀 잘 살아가고 동생 좀 해 살아야 되는데. 아,
저 앞바다가 동해바다, 어, 제가 늘 얘기하지만은 저기가 어, 저기 물치항 쪽입니다. 물치항. 엊그저께 왔던 눈이 아직도 녹지 않고
올라온다, 올라온다.
진짜 딱 치워버렸어.
이렇게 많이 쌓여있죠.
올라온다, 올라온다.
예, 그냥
아니야.
올라왔다.
여보, 올라왔어, 올라왔어.
바닷가 쪽에 가면은 어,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아야죠.
튀어나와. 아우, 이쁘다. 아우, 세상에.
코로나 때문에 힘, 어, 힘든데 그냥 나가가지고 사람들하고 대면하고 그러면은 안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여기서 동영상으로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
눈, 눈 조심해. 어, 올라온다.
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어,
쭉 올라온다. 오, 금방 올라오지, 이게
예, 올라오면 금방 올라와요.
드디어 떠오르는, 자, 떠오르고 있죠?
미끄러.
어, 이천이십이 년 어, 호랑이 해에 힘차게 떠오르는 저 태양을 보시고,
이 올라가도 돼, 이거. 이제 신발 신고 있는데 뭐. 조, 조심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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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얼음 밟지 마.
여기 형, 형님께서는 아들 장가가 달라고, 장가가게 해달라고 빈다는데 나는 장가는 안 가는 건
어, 저렇게 그냥 확 올라오네, 벼랑간에.
금방 올라와요, 올라올 때는.
좋을 것 같고, 그냥 어, 늘 건강하고, 건강이 최고죠. 장가 안 가도 건강하면 최고입니다. 건강하게 해달라고 바라고 싶고, 어, 저를 사랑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늘 건강하시고 맨날 좋은 일만, 또 좋은 일만 있으면은 또, 어, 안 되겠죠. 저, 저 바다의 파도처럼 어, 그냥 그러면 그러려니 하고 살아가는 게 최고의 살아가는 도리인 것 같습니다. 드디어 떠오르고 있습니다. 자, 힘차게 떠오르죠? 야, 저도 다른 건 바랄 게 없고요. 그냥 우리 가족들 건강하고 내가 아는 모든 분들 건강하게만 해달라고 바라고 싶습니다.
네.
돈, 물론 돈도 많이 따라주면 좋겠죠. 그렇지만은 돈보다도 건강이 중요하니까 그냥 건강하게 한 해를 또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너무나 뜨겁게 타오르고 있네요. 진짜로 저렇게 뜨겁게 타오르는 태양을 보면서 또 작년에 내가 어, 못다 했던 일, 그 다음에 남한테 서운하게 했던 거 이런 거 다 잊어버리고 올 한 해는 어, 작년보다도 더 뜻있고 마음 넓고 이렇게 베풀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제 마음가짐도 이렇게 해봅니다.
미끄러. 음,
멋지게 떠오르죠?
이런 거를 그 사이트가 하나 다 준다더래, 이거는?
자, 힘차게 올 한 해도 힘차게 시작하시고 또 그 어느 해보다 건강하고 행복하고 가내에 웃음이 항상 가득하기를 바랄 뿐입니다.
이 년 전 만 원씩 게 천불 두 시간 때는
예, 라이브 떠오르는 태양 보시고 힘차게 올 한 해 화이팅 하십시오.
그럼 빼서 이 옆에 주차장에다가
감사합니다. 버팀목티비 임윤희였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새해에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시고 늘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야, 기가 막히다.
눈 피잖아.
진짜로.
다 올라왔어요.
딴 데서는 못 보겠지, 그럼.